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정진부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 시작하셨습니까? 참으로 이 불신의 시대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 성경적인 믿음을 배운다는 것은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제 자신이 하나님을 향한 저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또 확고하게 가지는 계기를 만들 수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들으시는 성도님들께도 이 강의가 유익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를 하나님을 향한 그 확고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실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 스프롤 목사님의 믿음 자신있게 대답하라 라는 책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챕터가 2로 넘어갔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믿음은 맹신이 아니다라는 것을 계속 공부했지요. 저는 특별히 마지막 부분에서 우주론적인 관점에서 믿음을 정의하는 부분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확고한 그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 이제는 정말 그렇다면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제목은 아벨의 믿음, 진정한 예배라는 제목입니다. 먼저 요약입니다. 성경 속의 인물들은 온갖 다툼과 소동이 가득한 자신의 삶의 현장 속에서 그들의 믿음으로 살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논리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성도들의 삶 속에서 역사한다라는 것을 스프롤 목사님은 강조하면서 이번 챕터를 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구약 성경 전체를 살피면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생생히 보여주는 사례들을 찾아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명예의 전당의 첫 시작은 누구입니까? 신앙의 위인들 중에 가장 초창기 인물인 아벨입니다. 아벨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성도가 하나님의 명령에 응답하면서 살아가도록 이끌어가는 중요한 수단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어떻습니까? 가인과 아벨 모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거부하셨습니다. 비록 아벨은 동물로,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사를 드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희생 제물 때문에 가인의 제사를 거절하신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아벨이 칭찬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다라고 스프롤 목사님은 설명합니다.
구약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제단에 제물을 가져오는 사람의 마음을 보십니다. 성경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맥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단에 제물을 가져오는 사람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적으로 제물을 바치는 위선적인 태도를 자주 보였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충실하지 않은 태도로 종교적인 의식만을 행하는 것을 정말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도 그런 일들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자주 일어났다라고 안타까워하며 스프롤 목사님이 설명합니다. 그런데 아벨은 어떻습니까? 제물을 드릴 때 감사와 찬양의 제사를 드렸다라고 성경을 풍성하게 해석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복종하기 위해서 애썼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예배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벨과는 다르게 가인은 위선적인 태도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가 믿음이 없다는 것을 어떻게 보이게 되었습니까? 질투심으로 나중에 동생을 죽이게 되죠. 그래서 그의 실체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처음부터 없었다는 것을 스스로 드러낸 것이다 라고 통찰력 있게 지적하면서 내용을 마칩니다. 책 안의 한마디를 통해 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스프롤 목사님은 믿음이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는 것이다라는 걸 설명하면서 단순히 성경의 이야기를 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내용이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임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충실한 태도로 종교의식만을 거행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러나 그런 일은 언제든지 일어난다. 사람들은 매주 교회에 나오지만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지 않고 단지 종교의식만을 치른다. 그들은 믿음이 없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통도 없이 그저 배우가 연극을 하듯 종교 행위를 일삼을 뿐이다 라고 통렬히 지적하십니다. 성도님들은 어떤 부분이 제일 마음에 와닿으십니까? 저는 배우가 연극을 하더라라는 부분이 너무 마음에 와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모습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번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이 빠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런 종교 행위를 전혀 기뻐하시지 않으신다라고 스프롤 목사님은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천들을 향해서 통렬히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말씀으로 바라보기를 통해서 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장 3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In the course of time, Cain brought some of the fruits of the soil as an offering to the Lord. 4절에서 5절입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But Abel brought fat portions from some of the firstborn of his flock. The Lord looked with favor on Abel and his offering, but on Cain and his offering he did not look with favor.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스터디 바이블, 넬슨 스터디 바이블 이렇게 설명합니다. Abel's sacrifice was the best that he had to offer, the firstborn and their fat. There are no similar descriptive words for Cain's sacrifice. That is, Cain brought a token gift of his produce to the Lord, but Abel brought the very best. God respected and looked with favor first upon the person, then on his sacrifice. Abel's offering was more excellent than Cain's because of Abel's faith in the Lord. 이렇게 설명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린 아벨의 제물은 그가 하나님께 드렸던 것 중에 최고였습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스프롤 목사님께서 이 내용을 잘 설명하셨지만 사실 저나 이 넬슨 스터디 바이블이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은 단순히 마음만이 아니라 제물도 중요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스프롤 목사님도 그렇게 생각하셨겠죠. 그런데 이 믿음이란 맥락 안에서 스프롤 목사님은 이 챕터에서는 마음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만 강조하시지만 사실 성경 본문 자체는 아벨이 드린 제물과 그 믿음이 동시에 강조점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가인의 제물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아벨의 제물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아름답게 묘사가 되어 있는데 가인의 제물에 대해서는 유사한 묘사가 성경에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인은 그의 농산물을 그저 대표하는 정도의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을 뿐이지만 아벨은 최고의 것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정말 감동적인 부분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맥락에서 그 사람을 먼저 존중하십니다. 믿음을 보신다는 것이죠. 태도를 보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호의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그의 제물을 받으셨습니다. 두 개를 같이 간다는 것입니다. 마음과 믿음과 제물이 같이 갑니다. 아벨의 제사는 가인의 것보다 더 훌륭한 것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왜냐하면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아벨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라고 탁월하게 설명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내용을 가지고 RCB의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굉장히 실제적인데, 첫째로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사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도의 삶의 중심에 예배가 있죠. 우리는 하나님께 매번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 전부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단순히 마음만 드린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마치 아벨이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기쁨으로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가진 가장 좋은 것과 최고의 정성으로 준비한 것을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돈과 명예, 그리고 눈에 보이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갑니다. 혹은 다른 사람의 눈에 잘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비록 겉모습은 비슷할 수 있습니다. 겉모습은 비슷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동기에 있어서 완전히 구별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에게는 우리의 삶과 예배를 받으시는 유일한 대상이 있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인간과 모든 피조물들을 초월하시며 스스로 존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삶과 예배를 그분께 드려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다른 맥락으로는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 사랑하는 아내에게, 남편에게, 그리고 가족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것처럼 바로 우리의 최선의 삶과 최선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온 마음으로 그분을 사랑하라고 명하십니다. 또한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우리의 삶의 최선에 담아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꺼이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의 삶이다라고 정리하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내 삶에 적용하며 내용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당신의 그리고 우리의 예배 모습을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예배를 빠지지 않고 잘 드리고 계십니까? 너무 훌륭합니다. 너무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진심과 우리의 사랑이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마치 연극을 하듯이 예배 드릴 때는 없습니까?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그 진심과 사랑과 그 믿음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우리는 삶을 성실하게 최선을 살아야 하는 이유를 확고하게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가장 가치 있고 진실한 삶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꺼이 드릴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신다면 진실한 믿음의 삶에 한 걸음 더 다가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렸던 아벨의 삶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늘 주님께 드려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진실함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명예와 돈과 어떤 보이는 것을 위하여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절대자이시며 지존자이시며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스스로 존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의 삶 전부를, 우리의 예배를 기꺼이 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하루의 최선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의 귀한 열매들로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